약간 있어 봐라. Nice. 아, good. 들어가.
자, 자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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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역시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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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오케이.
오케이.
Good. 야.
끝까지.
와. 잘 탄다. 잘 타, 잘 타. 오, good.
엔도. 좋았어.
일단 엔도가 안 되네.
와.
그렇지. 그대로, 오빠, 그대로. 그렇지. Good, good. 그대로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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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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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역시. Good. 야. 엎어진 거 많이 하러 갑니다. 아이가, 이 깨갱인데.
야, 이 새끼야.
<laughs>
최대한 천천히, 최대한 천천히.
아, 이게.
아, 씨발.
둘, 셋, 엔도.
아씨, 씨.
오빠,
끝까지 나왔다 이제.
갑자기 하기 싫다.
오빠 와 그러는데. 엔도하고.
이거 한 방에 하는 건데. 와, 내 이거 너무 사실없구나.
잘 탄다.
역시.
역시.
선수예요.
몰라요.
절로 나가, 절로. 일로 와, 일로, 일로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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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야. 그러니까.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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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그대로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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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<laughs> 잘했어.
야, 조심, 조심, 조심.
우리 윤프로님. 조심, 조심. 오. 눈 빠르다. 너무 빠르다, 너무 빠르다. 와, 와. 자.
오.
오, 우와. 역시. 와, 잘 탄다.
아이고, 잘 탄다.
잘 탄다, 잘 타. Good. 네.
이리 같긴데.
글로 가면 여기 내려오기 힘들어서 안 돼. 나이스. 오케이. 이래 보드랍다. 이래 보드랍다.
아이고.
그렇지.
이야. 수도, 수도. 천천히, 천천히. 앞으로 콱 잡지 말고.